사용해보니 좋은 밀폐용기 반찬통 하나 바꿨는데 주방 삶의 질이 상승했어요. 일 호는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. 일주일 내로 먹을 다진 마늘, 애매하게 남은 양념장 보관하기 좋고 자투리 야채 보관하기 좋아서 은근히 손이 자주 가는 사이즈예요. 이 호는 밥팩 용기로 추천드려요. 즉석밥 한 공기 정도 양으로 밥 소분해두기 좋아요. 버튼 톡 눌러 전자레인지 이 분 돌려드세요. 이 다시 오 호는 이 호보다 높이가 깊은 사이즈로 샐러드 meal prep이나 남은 두부 보관하기 좋아요. 가장 활용도 높은 삼 호, 반찬 보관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예요. 백십 도까지 가능한 내열 용기라 뜨거운 반찬 바로 넣어도 문제 없어요. 세 개의 소분기가 있어 자투리 야채나 젓갈 담아두기 좋고요. 소분기에 샐러드 소스 담아서 meal prep 만들어두면 정말 신선해요. 사 호는 삼 호보다 높이가 깊어서 국이나 찌개 보관하기 좋은데요. pouring rim이 있어 국물을 깔끔하게 덜어낼 수 있답니다. 오 호는 사 호보다 깊이가 깊은 사이즈예요. 과일도 무르지 않고 fresh하게 보관 가능해요. 길쭉한 모양의 칠 호, 대파 보관하면 삼 주는 신선해요. 육 호는 넉넉한 사이즈로 쌈야채 보관하기에도 좋고 겨울에는 동치미나 물김치, 여름에는 쌀이나 잡곡, 수박 보관할 때 최고예요. 김치나 피클 담아둬도 냄새나 색배임 괜찮더라고요. 밀폐용기 하나 바꾸고 냉장고 정리 스트레스 확 줄었어요. 주방 삶의 질을 높이는 아이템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공구과로 만나요.